자, 할 때, 할 때 저기 그 손을, 손을 요렇게 염아 잡고, 손을 요렇게 염아 잡고, 그렇지. 어, 깍지 끼지 말고 이렇게 해서. 어, 그래, 그래요. 요 손은 요리 가도 상관없고, 요리 가도 상관없어요. 원래는 그 경사에는, 경사에는 저기 그, 그, 저기 그, 이 오른, 왼손이 위로 올라와요. 남자는, 여자는 반대고. 그런데, 그런데 그 아무것도 그런 거 저기 그 따지고 생각하고 할 겨를이 없어요. 그리고, 그리고 자, 이제 지금부터 저기 제사상은 완벽하게 준비가 돼 있거든요. 자, 이제 절합니다. 절하는 거 보십시오. 손을, 손을 머리까지 들어 올려요. 머리까지 이렇게 들어 올려가지고 내려가면서 이거 저기 그 빨리 하면 안 되겠죠? 내려가면서 밑에 바닥에 놓고 한 저기 그 이, 삼 초 정도요. 뭐 이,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저기 그, 그, 그 뭐 저기 하고 내려가서는 멈췄다가 그리고 올라와서 또 손을 이렇게 잡고 그리고 저기 그 올라와서는 고개를 저기 그 가볍게 한번 저기 그, 아, 이건 저기 두 번을 해야 되니까 그건 좀 이따가 자, 두 번을 하는 겁니다. 저를. 와서 고개를 가볍게 숙이고요. 그리고 저기 한, 한 단원이 끝났는데 요것은 오, 그 조상이 오신 데 대한 인사예요. 옛날에는 뭐 오신 다음에 그 뚜껑 덮고 열고 수저 올리고 했는데 다 필요 없어요. 수저 그대로 있으니까 알아서 드십니다. 그리고 그 수저 있는 게 그 형식이지 원래 저기 드시고 간 거 없죠. 이거 제사는 그래서 흠향이라 그래요. 눈으로 보고 냄새를 맡고 그리고 아 저기 그 우리 후손들이 요렇게 저기 나를 영접하기 위해서 그 성의를 드렸구나라는 것을 보여드린 거예요. 이것이 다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 저기 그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또한 생각해야 할 것이 요런 날짜를 가짐으로써 여러분들이 그 조상에 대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우리 며느리가 기독교인이라 가지고 제사를 안 지냈는데 그것을 탓할 것이 아니라 마음이 조상에게 가 있느냐 안 가 있느냐 그것만 저기 따지면 되는 거거든요. 그 사실 내가 며느리한테 좀 미안해요. 그, 이, 그동안에 구박을 했거든. 저기 왜 제사에 안 온다고 나 괘씸하고 그러, 그러기도 했고. 그런데 그, 그 사실보다도 우리가 어떤 저기 그 하나의 중심점을 두고 같이 간다는 거기에 뜻을 두면은 못할 게 없죠. 뭘 못합니까? 로마 가면은 저기 그 다 기독교인이 아니래도 기독교 형식을 하죠. 그 우리 집에 와서는 내 형식을 해야 됩니다. 그것이. 자, 또 넘어갈게요. 다음에 이제 그 묵념을 하는데 우리는 그 묵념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. 어제 말씀드릴 때 한 가지는 저기 그 앉아서 하는 것이고 두 가지 하나는 또 저기 서서 이렇게 하는 것인데 그 안, 앉아서 하는 게 더 저기 그, 그 예의에 맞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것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손은, 손은 항상 저기 그 모아서 앞에다가 가지런히 두는 것이고요. 그리고 고개를 숙여요. 요러고 저기 십 초 이상 있는 거예요. 이제 요것을 그 우리 전통 제례에서는 요것을 저기 그 부모님들이 그 음식을 드시는 것을 안 본다는 그런 형식인데, 보고 안 보고 그 부모님들 먹고 가는 거 아니니까 그것도 합당하지 않고, 요 시간에는 이제 뭔가 하면은 이제 내가 부모한테 얼마나 잘했는지 못했는지 그것을 반성을 하면서, 또한 저기 그 부모님이 그 생시에 저기 그 하셨던 말씀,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는 날이 시간이에요. 요 시간은. 그러니까 공격, 경건하겠죠. 그 시간은. 자, 그렇습니다. 자, 일어나고요. 일어날 때도 해가지고 손을 항상 모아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그 정갈해, 그래야 정갈해요. 정갈이고 정숙이고 저기 그 이제 이 저기 그 그 마음을 이제 그 한대로 모으는 그런 저기 그 자세가 제사의 처음이고 끝이겠죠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저기 그 절 두 번 하고 이제 그 마무리죠, 그죠? 자, 절 할 때 손을 머리로 올리고요. 그리고 내려가면서 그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그, 그 저기 절하고서는 요 앉, 앉았을 때 한 저기 그 삼 초, 사 초, 오 초 정도요. 자, 그리고 한 번 더. 자, 자, 요렇게. 자, 여기서 저기 제사가 다 끝난 겁니다. 아, 저기 그 이제 제사는 됐고, 여기 저기 주변, 여기 주변 한 바퀴 저기 그 찍어서 보여드려. 우리 집이 얼마나 험하고 평상시에 저기 그 어떻게 저기 그 하는지 있는 그대로예요. 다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제사 차리고 뭐 하느라고 구석구석이 지저분하고 저 한데, 그 옛날처럼 식구가 이삼십 명 될 때는 그것 그렇게 안 하고 깔끔하게 할 수가 있었지만 요즘은 깔끔하게 못합니다. 깔끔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힘이 들죠. 편리하게 그 마음이 저기 그 정숙 정갈하게 저기 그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어, 다른 데 지저분한 데도 다 찍어 보여드려.
여기 다 찍었어요.
어, 그래. 자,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그 잘 보아주셨으면은 고맙겠습니다.